이천이십일 년 온라인 선교사 자녀 프로젝트의 참가자를 소개하겠습니다. 열여덟 개국 마흔다섯 명의 참가자를 소개하겠습니다.
코로나로 인해 대면으로 진행을 못하지만 줌으로 진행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. 서로를 이해하며 사랑을 전하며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여러분, 앞으로 예수님과의 교제, 개인적인 인격적인 만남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참되게 고백하는 생명의 역사들이 여러분 삶 속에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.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경험하고 걷는 영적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여러분은 우리의 미래요, 우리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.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은퇴하신 자문위원들의 헌신이 있었고 연회장님들이 도와주셔서 이 큰 프로젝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함께 하신 선교사 자녀 여러분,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어머니의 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안아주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선교사 자녀들과 또 이 일을 기획하고 섬기는 여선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
하나는 기억하리라고 생각해요. 엄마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 걸 준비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게 될 때 우리가 더 기도로 그리고 또 다양한 방식으로 후원을 약속한다. 이겁니다.
우리 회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십 박 십일 일로 진행해온 선교사 자녀 모국 방문 프로젝트의 일정을 대폭 축소하고 비대면 방식으로 전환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본 행사의 일환으로 위 학생이 하나님 나라의 귀한 미래의 리더로 성장하길 기대하며 일백만 원의 장학금과 증서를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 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여선교회 전국연합.